Attribution, 그 다음에 contribution이 있습니다. 이제 attribution 같은 경우는 좀 어려운 단어죠. 그래서 이렇게 뭐 컴퓨터, 예, 그 다음에 핸드폰이 있고 거기에 대한 뭐 이렇게 아이콘 같은 것이 있네요. 그 다음에 contribution은 전체적인 원을 만드는데 원의 조각들을 각 사람들이 이렇게 끼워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한번 볼게요. 그래서 attribution은 믿거나 얘기하는 건데 어떤 사람이나 어떤 것이 특정한 성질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 특정한 성질을 갖고 있구나. 이거 갖다가 attribution이라고 그러고요. contribution은 네가 주거나 하는 것입니다. 돕거나 어떤 것이 성공적으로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어떤 것을 성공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네가 돕는 것을 contribution이라고 그러고, 얘는 어떤 것에 대한 어떤 특성을 갖고 있다. 뭐 특성 그런 얘기입니다. attribution은요. 그래서 우리는 굉장히 주의해야 됩니다. 그런 attribution에 대해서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속성, 귀속이란 뜻이고요. contribution은 이 월코라는 사람이 굉장히 많은 contribution을 했어요. 어디에서요? 어떤 아이의 아이들의 어떤 이제 뭐 의학 그런 것에 대해서요. 그래서 contribution은 기여, 기여한 거죠. 기여. 어떤 것을 만드는데 도움을 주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예전에 attribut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 이게 tree잖아요. Tree, tree가 나무잖아요. 그래서 나무에 이러이러한 속성이 있다. 그렇게 외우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a tree, 나무가 이런 속성이 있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Contribution은 이제 이게 country가 나라잖아요. 그래서 나라에 어떤 것을 기여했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